안녕하세요. 다시 온라인으로 만나네요. 오늘은 3단원 2차 방정식 단원 새로 들어갈 건데, 먼저 페이지는 써있지 않지만 교과서 펴서 준비해볼까? 풀어보도록 할게요. 다 풀어보셨나요? 멈춰놓고 풀었어야 해요. 2차 방정식 단원을 알기 위해서 1차 방정식 필요하고요. 중학교 1학년 때 배웠었던 1차 방정식 필요하고, 그리고 우리 1단원에서 있죠? 제곱근, 그리고 바로 전 단원의 인수분해, 그리고 바로 전 단원의 완전제곱식 되도록 하는 알맞은 수, 이거 시험 문제에도 나왔었던 거, 요 정도를 알면 2차 방정식 배우는데 문제가 없습니다. 1차 방정식만 해결된다면 3학년 와서 다시 마음 잡고 공부하는 학생들 문제 없겠죠? 자, 넘어갈게요. 93페이지 학습 목표 확인해 볼게요. 학습 목표. 2차 방정식의 뜻을 안다. 그리고 2차 방정식의 해의 의미를 안다. 요게 학습 목표네요. 우리 활동지 받은 거 있죠? 활동지 펴볼게요. 2차 방정식 뜻을 알고 방정식의 해의 의미를 아는 거 잠시 책 덮어놓고 날짜 쓰시고 이름도 쓰시고, 혹시 활동지 없다 하는 학생들은 그냥 노트에 쓰세요. 1번 방정식. 2차 방정식을 바로 들어가지 않고 방정식이 뭐였는지부터 한번 기억해 볼게요. 이건 처음 배우는 거 아니고 1학년 때 이미 배운 거예요. 첫 번째 방정식. 방정식은 뭐의 값에 따라 뭐 또는 뭐, 이게 무슨 말이 들어가야 될까? 방정식은 미지수가 항상 존재하죠. 값을 모르겠는 어떤 수. 근데 그 미지수의 값에 따라 참이 되기도 하고, 기억나요? 들은 것 같나요? 거짓이 되기도 하는 뭐 그냥식 아니고 등식. 그냥식이라고 쓰면 부등식도 포함이 돼버리니까. 두 번째, 방정식의 해 또는 근. 등식이 뭐가 되는? 참이 되는 미지수의 값. 무슨 말인지. 방정식을 푼다. 방정식을 푸세요 하면 가끔 가다가 정말 한 반에 한 명? 한 명 정도? 방정식 푸세요 하면 괄호를 푸는 거를 방정식을 푼다고 오해하는 학생들이 있는데, 방정식을 푸세요 하면 뭐 하라는 거죠? x값 구하라는 거죠. 어떤 x값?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그 x값, 즉 방정식의 해를 어떻게 구한다? 잘 구한다? 뭘까? 초성만 알려주면 모두 구한다. 모두 구하는 거. 모두라는 말 좀 어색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우리가 1차 방정식을 배웠을 때는 1차 방정식은 해가 딱 하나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그냥 해를 구한다. 한 개만 구하면 구한 거니까. 근데 미리 얘기하는데 2차 방정식 같은 경우에는 해가 두 개 나와요. 두 개. 그러다 보니까 방정식, 2차 방정식 푸세요 하면 해 두 개 모두 구하세요. 이 뜻이라는 거. 2번 봅시다. X에 관한 2차 방정식. 아까 학습 목표에 2차 방정식의 뜻을 안다. 첫 번째 학습 목표였었죠. 2차 방정식 뭐는 0꼴, 뭐 ABC 무슨 말 들어가냐면 비교해 볼게요. 이거 씁시다. 이거 쓰세요. 아이고, 2차 아니고 1차 방정식. 기억을 더듬어 본다면 1차 방정식은 어떤 모양? Ax 플러스 b는 0. 그러니까 한쪽을 0으로 만들고 다 몰았을 때, 한쪽 0 만들고 다 이항시켜서 몰았을 때 이쪽이 x에 관한 1차식이 나오면 그때 얘를 x에 관한 1차 방정식이라고 불렀죠. 근데 우리는 좀 더 정확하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알고 봤더니 a가 x였대 이런 식으로 2차 돼버릴까봐, 알고 봤더니 b가 뭐 x의 세제곱이었대 이러면 3차 돼버릴까봐 a하고 b는 뭘로 한정하고 상수라는 조건을 붙이고, 그리고 기껏 상수라고 해놨는데 a가 하필 또 0이어서 x가 사라져 버릴까봐 어떤 단서 붙이고 a는 0이 아니다 라는 말 붙이죠. 요거 알면 이거 쉽게 할 수 있겠네요. 여기 먼저 쓸까요? Ax 제곱 2차 1차 상수. 그래서 A, B, C는 상수고 B가 0 되는 건 상관없어요. C가 0 돼도 상관없어요. 근데 A가 0이 되면 2차라는 것이 보장이 안 되죠. 그러니까 A는 0이 아니고 이런 식을 뭐라고 하냐? X에 관한 몇 차식? 2차식. X에 관한 2차식은 0꼴, 이런 꼴로 나타내지면 그때 이런 것을 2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그렇죠? 어떻게 한다고? 한쪽을 0으로 만들고 다 이항시켰을 적에 이쪽에 있는 부분이 왼쪽이 x에 관한 2차식이 남아있으면 그때 바로 이것을 x에 관한 2차 방정식이라고 한다. 학습 목표 하나 해결이 되는 것 같아요. 얘 4개 한번 체크해 볼게요. 방정식, 2차 방정식이면 동그라미 아니면 X 해볼게요. 얘는 2차네. 2차니까 동그라미인가요? 아니지. 는 0이 없죠. 아까 방정식은 등식이라고 했었죠. 는 0이 없어서 X.
요것은 2차네. 이항을 한번 시켜볼게요. 이항시키면 얘 없어지고 이항시키면 마이너스 4x 빼기 1은 0. 2차가 아니고 1차 방정식이 되네. 아니고 얘도 0을 만들기 위해서 다 이항시키면 이쪽에 쓸까요? X제곱 빼기 2x 플러스 3은 0. 됐다. X에 관한 2차식이죠. 맞고 얘는 얼핏 봤을 때 2차식 맞는 것 같았는데 3차네. 3차 방정식인가? 이항해 볼게요. 없어지는구나. 5x제곱 1차 항은 없네? 그럼 안 되나? 상관없죠. 1차 항이 있든지 없든지 상관없고 빼기 요렇게 요것도 x에 관한 2차식이니까 맞고 차수를 알아볼 때는 최고차 항의 차수만 보는 거죠. 3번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해. 아까 1번에서 우리 해라는 것은 뭔지 얘기했었죠. 미지수의 값이에요. 어떻게 되는 미지수의 값이냐면 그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의 값. X에 관한 2차 방정식의 해, 요거 빈칸이네. 문제 쓸게요. X 제곱 빼기 5x 플러스 4는 0의 해인 것을 찾으세요. 문제. 해가 뭐였냐면 미지수에다가 그 값을 대입을 했을 때 등식이 참이 되게 하는 미지수 값이라고 했죠. 이 등식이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먼저 0 넣어볼게요. 0 넣으면 0, 0, 4는 0인가? 4는 0이 아니죠. 얘 아니네. 해가 아니야. 1을 x에다가 대입해 볼게요. 대입이란 표현 쓰고 있죠. X에다 1 대입하면 1 빼기 5 더하기 4. 응, 0 맞네. 해 맞다. 그만 풀어도 되나? 아니에요. 1차 방정식은 아까 해가 한 개지만 2차 방정식은 해가 최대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두 개 있기 때문에 나머지 중에 해가 있을 수 있어서 계속 해볼게요. 2를 넣어보면 2의 제곱은 4, 5 곱하기 2는 10 더하기 4, 0이 아니죠. 마이너스 2 나오네. 얘도 아니고 3을 넣어보면 9 빼기 15 더하기 4 계산하니까 마이너스 2가 나오네. 아니네. X. 4를 넣으면 4, 4, 16, 5, 4, 20 더하기 4. 0 맞다. 해가 2개. 1과 4 이렇게 두 개의 해가 있네요. 방정식의 해 찾을 수 있겠죠? 대입해서 등식이 참이 되는 그 x의 값, 미지수의 값이 해다.
발전 문제 볼게요. 여러분들 중간고사 잘 봤죠? 중간고사 좀 쉬웠죠? 여러분들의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기말고사는 좀 난이도를 올릴 거예요. 그러니까 더 열심히 공부합시다. 발전 문제. X에 관한 2차 방정식 A, B, M, X 막 섞여 있지만 얘는 X가 주인공, X가 미지수인 어떤 2차 방정식. 이것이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x는 마이너스 1을 근으로 가질 때 상수 ab의 곱을 구하시오. 이 방정식이 x는 마이너스 1이라는 근을 갖는다는 얘기네요. 근을 갖는다는 얘기. 그러면은 이 해는 이 등식을 참으로 만드는 미지수의 값인 거죠. 그러니까 얘를 대입해보면 x자리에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면, 대입을 해볼게요. 마이너스 1제곱이니까 1, m, x의 마이너스 1 마이너스 플러스 a 플러스 1 빼기 mb는 0. 이게 참이 된다는 거죠. 조건 하나 더 있었네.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m이 1이 되든 2가 되든 파이가 되든 루트 2가 되든 관계없이 항상 얘는 참이 된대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 M을 묶어볼게요. 1 빼기 b 플러스 a 플러스 1은 0. M의 값에 관계없이 여기가 변하고 있는데 그게 전혀 영향을 안 준대요. 얘는 변하고 있는데 전체한테 영향을 주지 않는데. 그 얘기는 무슨 상황일까요? 얘하고 얘를 곱하는데 얘는 막 변해. 근데 이 전체 값은 그대로야. 어떤 상황이죠? 상수인데. 여기가 0이면 되겠죠. 얘가 0이면 m값이 뭐가 되던지 간에 여기는 항상 0일 테니까 영향을 주지 못하니까 b값이 1, b가 1이 된다면 얘를 좀 험한 말이지만 죽여야 되니까 얘가 0 되고 그러면 이건 0, 여기도 같이 0이 돼야 0 되겠네요. a 값은 마이너스 1. 둘의 곱이라고 했으니까 a, b 곱한 것은 마이너스 1. 요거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이 표현 잘 기억해 두세요. 고등학교 가서도 많이 나오는 거예요. 뭐 m에 관한 항등식 이런 표현으로. 그 다음 발전 문제 넘어갈게요. X는 얘는 A라기 하기에는 조금 이상하게 생겼죠? 이렇게 생겼네. 알파라고 읽어요. X는 알파, 요것이 2차 방정식 이것의 한 근일 때 얘의 값을 구하여라. 뭐 구멍이 뻥뻥 뚫려 있는데 여기에는 뭘 쓸 거냐면 자기 반을 쓰세요. 자기의 반.
선생님이 8반 담임이라고 8을 썼더니 우리 반 애들이 너무 좀 쉽게 가는 것 같아서 없는 그 9반을 쓰도록 할게요. 여기에 지금 활동지에 9 쓴 사람들은 다 이제 반환돼서 돌아가겠죠. 다시 문제 완성됐어요. X는 알파라는 것이 이 2차 방정식의 한 해일 때 얘의 값을 구하세요. 해는 뭐였더라? 해. 오늘의 학습 목표 해의 의미. 이 방정식이 참이 되게 하는 값이었죠. 그러니까 알파를 대입하면 x자리에 알파를 대입하면 참이 된다는 얘기. 지금 똑같이 생겼는데 뭐가 달라졌어요? 이거는 지금 참이 되기도 하고 거짓이 되기도 하는 그 미지의 상태였다면 얘는 이제 확실히 참이라고 인정해주는 식인 거예요. 해라고 했으니까. 한 근일 때 얘의 값을 구하여라. 얘하고 얘하고 뭔 상관이 있는지 얘를 쪼개볼게요. 알파, 2알파를 알파 더하기 알파 빼기 알파 분의 9. 지금 이 식이 이 식이죠. 가만히 보니까 여기서 알 수 있는 것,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는 9네. 이게 9네. 그러면 이 식 가지고 요것만 어떻게 만들어 줄 수 있다면 어떻게 하면 될까? 얘를 얘로, 여기 9 있는데 양변을 뭘로 나눌 거야? 알파로. 알파. 얘를 알파로 나누면 알파. 얘는 더하기 1. 얘는 알파 분의 9는 0. 그렇다면 여기서 원하는 알파 빼기 알파 분의 9는 마이너스 1이 되죠. 이게 마이너스 1이네. 그래서 정리. 여기까지 9 더하기 이거는 마이너스 1. 그래서 답은 8. 반마다 좀 답이 다른지 같은지 한번 잘 확인해 보세요. 8점 문제. 그리고 또 영상을 잘 보고 있는지 문제 수정할게요. 등식은 뭐인지 아닌지, 뭐인지 아닌지, 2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확인하시오로 문제 수정하시고, 8점 문제. 황금비는, 황금비 들어본 적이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주어진 길이를 조화롭게 나누는 비로 다음 그림과 같이, 여기 그림과 같이 선분 AC 위의 한 점 B에 대하여 AB 대 BC, 이것 대 이것, 왼쪽 대 오른쪽은 BC 대 AC, BC가 어디야? 여기네. 그리고 AC, 아, 전체. 왼쪽 오른쪽은 오른쪽의 전체, 요렇게 지금 말하고 있네. 이것을 만족시키는 비가 황금비라고 해요. 요거 대 요거 적당한 비례. 그림과 같이 AB는 1이라고 하고 BC를 X라고 할 때 황금비를 X에 관한 등식으로 나타내고 그게 바로 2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확인을 해보래요. 해봅시다.
이 비례식이 성립되니까 AB, 즉 1대 BC, 즉 X는 BC, X 대 전체, 전체는 뭐죠? 1 더하기 X 세워놓고 지금 얘는 비례식이지 우리가 말하고는 등식이 아니죠. 여기서 등식으로 바꿔보려면 어떻게? 내항의 곱은 외항의 곱과 같다. 그러면 x제곱은 요거 요거 곱하니까 x 더하기 1과 같다. 이거 2차 방정식인지 아닌지 알아보는 것 다 이항해서 한쪽을 0을 만들죠. 예, x에 관한 2차식 맞네요. 그러니까 2차 방정식 맞다. 맞음. 그죠? 네, 이제 다시 교과서 봅시다.